아, 구독자 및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월된 축구 승무패 제삼십육 회차 최종픽과 아, 꿈과 희망의 대명사 로또 제천백칠십삼 회차 도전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. 먼저 로또 일 등 도전은 아, 전국 팔천칠백여 개 로또 판매장 중 사십육 위로 일 등 구 회, 이 등 오십사 회를 배출한 서울 은평구 소재 복방에서 구매한 자동 다섯 게임을 토대로 여기서 이제 중복수를 제외한 이십이 수로 도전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청취하시면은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과 재테크를 하면서 기필코 일 등 당첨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부디 이, 이 중복수를 제외한 이십이 수 내 보너스 번호 포함 당첨 번호, 어, 보너스 번호 포함해가지고 일곱 수 모두 포함되기를 기원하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 마니아님들께서는 어, 제가 차후 정보 제공 및 여러가지 이벤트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게시판을 보시면 구매한 오, 어, 다섯 게임 복표입니다. 다섯 게임을 구매했는데요. 어, 자동 A, A 자동을 보면 일, 오, 십일, 이십, 이십팔, 삼십팔 번. 요 번호는, 어, 일 회부터 천백칠십삼 직전 칠십이 회까지, 그러니까 직전 회차까지, 어, 오 등 스물다섯 번 된 조합이고요. B 자동은 오 등 이십구 회, C 자동은 오, 어, 오 등 이십 회 당첨됐던 번호고, 아, C 자동이 사 등 두 번 됐구나. 사 등 두 번, 오 등 이십 회. 이래봐야 돈 삼십만 원입니다. 그럼 천백칠십이 회차 같으면 백십칠만 이천 원이 들어가가지고, 예, 이십 년 동안 삼십만 원 이제, 이제 이 번호를 계속 갔을 경우에, 한 조합을 갔을 경우에. 그리고 B 자동은 사 등 일 회, 오 등 이십이 회. 지금까지 평균 조합을 어떤 조합이든지 보면 여섯 개 조합을 대입해 보면요. 평균 그 저 오 등, 사 등 한 이, 삼 회 많이 나오면 이, 삼, 삼 회 정도 나오고, 나왔고, 어, 당첨됐고, 이제 오 등 같은 경우는 평균 뭐 이십 한 사, 오 회 정도 되더라고요. 그 정도 되더라고요. 그 이 자동은 오 등만 이십오 회 되던 번호입니다. 그리고 요거, 요 중에서 중복수, 예, 빨간 동그라미 안 쳐놓은 번호가 이제, 예, 중복된 숫자인데, 중복 이십이 수를 번호 순으로 이제 나열, 나열 해봤습니다. 나열 해놨는데, 일, 오, 육, 칠, 십, 십일, 십이, 요 일곱 개 숫자, 일곱 개 숫자, 요건 여덟 개 숫자죠. 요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이렇게, 에, 세 개 구역으로 나눴습니다.
아, 중복수를 제외하고요. 그 두 번째는 아, 직전 백 회차, 백 회차 기준, 직전에 이제 백 회차, 최근 백 회차 기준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 순입니다. 백, 최근 백 회차에서 칠 번이 스물네 번 나왔고, 삼십팔 번이 이십삼 번 당, 스물세 번 당첨되었고, 육 번이 이십이 번, 요 이십이 개 숫자 중에 예, 당첨, 직전 백 회차 중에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 순서대로 나열해 놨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일곱 개, 일곱 개가 스물두 개 숫자죠. 그리고, 어, 셋째로 이제 연속 미출연 번호 순서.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은 일 번이, 일 번 같은 경우는 십구 주 동안 아직, 어, 당첨되지 않았습니다. 십구 주 동안 안 나, 십구 주 같으면 도대체 사 주씩 사, 사, 십육, 사 개월을 안 나왔다는 이야기인데, 십구 주 동안 안 나왔던 번호고, 십, 어, 십 번 같은 경우는 십칠 주 안 나왔던 번호입니다. 십칠 주 열일곱 번 당첨될 때까지 안 나왔던 번호고, 그런 번호 순으로 또 숫자를 나열, 나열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번호 선택한 방법은 이제 세 가지로 일단은 제가 정리를 해놔, 정리해 봤습니다. 그리고, 에, 로또 그 일 등 확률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개이지 않습니까? 팔백십사만, 그 뭐 흔히들 사람들은 이제 벼락 맞을 확률에 비교들 하는데, 어, 벼락을 맞기는 쉽죠. 벼락을 맞으려면 이제 비 오고 천둥 치는 날 뭐 동파이프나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을 가지고 넓은 들판이나 높은 산에 올라가가 흔들어 대면 벼락을 맞을 수 있겠죠. 그러나 로또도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있는데 차차차차 제가 공개하기로 하고, 어, 그러니까 이제 사십다섯 개, 여섯 개 경우의 수가 팔백십사만 개듯이 요 우리가 서, 예, 중복수를 제외한 나머지 이십이 수 내에도, 어, 여섯 개 번호 완전 조합이라 그러죠. 여섯 개 번호 조합이 자그마치 칠, 칠만 사천육백삼십일 개입니다. 그럼 한 게임당 천 원으로 돈으로 환산하면은 칠천사백육십삼만 천 원이 있어야 이 안에, 만약에 이 안에 여섯 개 번호가 튀어들어도 칠천사백만 원이 있어야 이 커버가 되는 거죠. 일 등이 당첨 나오는데, 에, 그럼 어떻게 이 안에 여섯 개 포함됐으면 어떻게 잡아야 될까? 번호를 잡아야 될까요? 아, 첫째, 이제 로또 번호가, 어, 번호가 일부터 사십오라는 번호수가 나열로 되기 때문에 일단 이 뭐 스무 개를 뽑았던 서른 개를 추천했던 일단 나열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겁니다. 나열을 삼 등분으로 삼분의 일로 나열한 후에 한 구역에서 이제 한 게임 여섯 개짜리 단, 단식 게임 하시려면은, 어, 한 게임 한, 한 번호에서 이제 두 개를 선택해가 여섯 개죠. 요렇게 한 다섯 게임 정도 하는 방법이, 방법이 있고, 이 절대 많이 하지 마시고 레저로 즐기면서 이렇게 하셔야지. 이 방법은 솔직히 행운이 따라야 하고, 어, 백 퍼센트 이제 운에 맡기는 방법이나 뭐 마찬가지죠. 이 숫자를 정해놓고 한다는 것 뿐이지. 그 우연의 일치, 행운이 따라야 하고 우연의 일치에 희망을 걸어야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직전 백 회차 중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수인데, 여기도 뭐 이, 이, 이 순서 제가 삼분의 일로 나열한 순서에서 두 개씩 잡아내든지 두 개씩 잡아, 잡, 잡아내 가지고 뭐 다섯 게임 정도 하든지 이런 방법이 있고, 요 이제 칠 번, 예, 직전 회차 백 회차 중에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 순인데요. 칠 번 같은 경우가 어, 직전 백 회차 중에 이십사 번이나 당첨되었던 번호고, 삼십팔 번은 스물세 번, 아, 육 번은 이십이 번, 십삼 번은 이십 번, 이런 식으로 다 많이 요 이십이 개 숫자, 중복 숫자 제한 이십이 개 중 많이 당첨됐던 번호 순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서도 이제 두 개, 두 개, 두 개 뽑는 방법이 있는데 있고요. 그리고 연속 이제 미출연 번호 순서, 연속 미출연 번호 순서라는 게 이게 뭐냐면은, 어, 아, 에, 최근, 에, 그, 저 뭐야, 당첨이 안 내, 안 냈던, 아, 당첨이 안 됐던 그 주입니다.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는 십구 주, 십구 주 같으면 한 달에 사 주니까 사, 사, 십육, 한 사 개월 이상을 갖다가 아직 안 나왔던 번호고, 십 번, 그 다음에 십 번이 열, 십칠 주 동안 안 나왔던 번호고, 삼십이 번이 열, 십사 주 동안, 그 십오 번이 구 주 동안 안 나왔던 이런 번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칠 번, 마지막으로 칠 번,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지난 회차 천백칠십이 회차에 칠 번, 이십사 번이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. 그리고 요도 이 번호 이런 식으로 나열해 놓고도 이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뽑아내는 방법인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방법은 뭐 행운이 따라, 큰 행운이 따라야 되고, 만약 이 여섯 개가 이에 튀어 들어온다 하더라도 우연의 일치에 희망을 걸어야 하고 진짜 천운이 따라줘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방법은, 이 방법으로는 잡기 사실 힘듭니다. 운이 따라야 되고, 들었다 해도 따라야 되고, 아까 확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칠만 사천육백삼십일 분의 일인데, 이 그 어떻게 그, 그, 그 속에서 여섯 개 숫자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, 그 조합 칠만, 칠만 개가 넘는 조합이 나오는데 어떻게 잡아낼 그러니까 이거 뭐 벼락 맞을 확률하고 비슷한 그런 거죠. 그런데 단 이제 번호를 한정된 숫자 범위 내에서 내로 가기 때문에 이제 뭐 일 등 아니라 여섯 개 숫자만 들으면 이 등, 아니다, 삼 등, 사 등 이런 건 나올 확률이 많죠. 당첨될 확률이 많죠.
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, 첫 번째는 두 개씩 골라내는 방법이고, 두 번째 방법은 한 그 패턴에 한 구역에서 이제 세 개나 네 개나 다섯 개를 선출하는 겁니다. 에, 선택하는 겁니다. 선택하는 방법도 뭐 차차 내가 공개를 하겠지만은, 예를 들어 세 개씩, 세 개씩 선출, 어, 뽑아낸다 그러면 아까 두 개 뽑는 것보다 확률이 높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세 개씩 뽑아냈다. 세 개씩 뽑아내다 그러면 세 개 구수로 여섯 개 완전 조합하면은, 어, 이것도 연에 팔십사 조합이 나옵니다. 아홉 개 숫자가 나왔다 하다 그 내에 여섯 개 포함되어도 팔만 사천 원을 투자해야 일 등을 잡아내는 겁니다. 일 등이 잡히는데, 제가 그 연구 개발하여 구축한 조합법은 최근에 완성했는데, 이십칠 조합으로, 이십칠 조합으로, 이십칠 조합으로, 요 이십칠 조합으로 이제 그 저 일 등 팔십사 조 갖고 삼분의 일만 가지고도 삼분의 일 금, 금액으로 이제 대동소이한 효과를 내는 그런 조합법인데요. 제가 그 개발한 구축한 조합은 만약에 이제 선택한 구수 이내, 이거 세 개, 세 개, 뭐 세 개 이렇게 선택해서 구수 이내 여섯 개의 숫자가 아, 들어왔다 그러면은, 에, 뭐 일 등, 일 등은 물론이죠. 일 등 하나에 삼 등 여섯 개에서 이제 사 등 열두 개, 이제 오 등 여덟 개 나오는데, 만약 이 구수 선택한 구수 이내 세 수만 들어와도 어, 자그마치 이제 오 등이 여덟 개가 잡아낼 수 있습니다. 여덟 개 잡아내면 어, 이만 칠천 원 투자해가 여덟 개만, 세 개 숫자만, 아홉 개 숫자 중에 아홉 개를 선택했는데 세 개만 들어도 어, 여덟 개니까 오, 팔, 사십사만 원이니까 만 삼천 원 이제 수익이 생기는 거죠. 프로테이저로 따지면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건데, 만약 여기서 이제 네 수만 들어도 사 등 삼 회, 아홉 수 중 선택한 아홉 수 중에 네 수만 들어도 어, 사 등 삼 회, 오 등 열두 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다섯 수 들어오면 삼 등 두 개, 사 등 아홉 개, 오 등 열두 개 들어오니까 그 이십칠 조합 중 이십오 조합이 이제 당첨되는 거고요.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거 이제 뭐, 뭐 여섯 개 들었다면 이십칠 조합 몽땅 다 당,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몽땅, 오 등은 뭐 두 개인가 밖에 안 나오고 다 일, 일, 이, 일, 삼, 사 등에 다 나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런 조합법이 있으니까 마니아들께서는 일단 이게 숫자를 일부터 사십오라는 숫자를 해가지고 뭔 번호가 많이 나왔니 적게 나왔니 뭐 어떠니 저떠니, 분석은 분석일 뿐, 예, 분석 그 통계 자료일 뿐 아무 그 대책이 없습니다. 그냥 일단 예, 집, 포괄 숫자를 정한 다음에 그네 삼 등분을 갈라 가지고 번호를 이제 몇 개를 줄 건가. 예를 들어 다섯 개짜리 오수 다섯 개 잡아버리면 많이 잡는 거죠. 이 다섯 개, 다섯 개, 열다섯 개 숫자로 이제 들어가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여섯 개 티, 숫자만 튀어 들어오면은 당첨, 추첨되면은 아주 당첨 확률이 상당히 높죠. 그리고 제가 뭐 오늘 그 처음 그 저 오래, 오랜만에 이제 일 년 이상 내가 로또 저, 저, 저 방송을 안 했는데, 에, 이벤트 행사로 만약에 이걸 원하시면은 에, 이 구수 이십칠 조합법 요걸 이제 원하서 구수, 구수부터 저는 뭐 이십일 수까지 조합법이 다 구축되어 있습니다. 그 이십일 수 안에 여섯 개 숫자만 들어왔다면 당첨되는 건 조합법을 다 이제 구축해 놨는데, 에, 만약에 구수, 어, 구독, 이미 이제 구독하고 계신 마니아님들이나 아니면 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고 요 밑에 전화번호 있잖아요. 아, 공일공 오육사구 일칠이오로 꼭 문, 문자로 줘야 됩니다. 문자로 주시면은 문자 주신 분 안에 삼십 분을 추첨해 가지고 이 조합법을 아까 이 조합법하고 일 등 당첨 방법, 뭐 시스템 조합 방법, 전략과 일 등 도전 전략 이런 거를 명시되어 있는 이를 즉시, 즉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신청자 중에 삼십 분에 한해 매일 삼십 분에 한해 가지고 즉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이 차로 제삼십육 회차 축구 승무패 일 등 도전, 어, 일 차로 제가 이제 칠 번, 육 번 경기까지인가 제가 이제 그, 어, 예상을 했고요. 이제 칠 경기부터, 어, 나머지 이제 경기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칠 경기 이제 요코마리와 이제 가시마인데, 요코마리는 연속 팔 연패, 예, 직전 경기에서도 이제 그, 저, 저기 패했죠. 어, 비셀 고베인데 제압당했습니다. 팔 연패 가시마는, 예, 지난 시즌에, 예, 가시마는 칠 연승이고 가시마는 연속 이제, 예, 칠 연승, 팔 연패 칠 연승입니다. 이십여일이고요. 어, 해외 배당률은 이렇고, 어, 배팅도 육십구 퍼센트. 이 배팅 현황하고 그 배당률을 비교해 보니까 거의 그 저 정배당 쪽으로 배팅을 많이 하더라고. 거의 정배당. 이 점 이오 정배죠. 육십삼 퍼센트 배팅했죠. 이런 식으로 정배로 다 돼 있더라고. 그러니까 이건 뭐 참고만 할 뿐이지 이게 따라 해가는 일 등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. 일, 이 등 잡, 잡기 힘들어요. 변수 이변이 항상 역배당 내지 무승부 경기가 총 포함해 가지고 거의 십사 경기 중 일곱 경기 정도는 항상 나옵니다. 근데 무슨 뭐 이변이 한 네 개 정도 나와, 세 개, 세 개 이상 나와버리면은 무조건 거의 이월 상태고요. 지금도 이제 회차가 이월 됐죠. 일이나 이월 됐는데, 에, 이월 됐습니다. 아, 지난 시즌은 이거 요코마리 가시마가 일, 저, 저, 일, 일 승 일 패로 동률이었고, 올 시즌 이제 첫 대결인데, 에, 상대 전적은 이제 오 승 오 패로 동률이나, 어, 반면 가시마는, 에, 저, 동률이나 이제 그, 저, 에, 이게 요코마리가 그 정보에 의하면은 팀, 팀의 이제 재정적인 문제가 봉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팀 어수선한 분위기고, 그리고 경기력이 살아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. 가시마는 경기력이 또 꺾이지 않을 것 같고요. 기미가 아주 승승장구, 어, 일 위를 현재 고수하고 있는데 꺾이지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. 칠 번은 단통 가시마 승, 팔 번은 요코 에프씨와 이제 가시와인데 십칠 위와 이 위 싸움인데, 어, 상대 전적은 요코 에프씨가 이제 조금 우위를 차지했군요. 배당은 정배, 가시와 쪽으로 이 점 사오 정배를 줬는데, 에, 올 시즌 첫 대결은 이제 요코 에프씨는 직전 경기에서 첫 대결이면 이제 직전 경기에서 소난을 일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. 제압했고 가시마는, 가시와는 칠 위 마치다에게 삼 대 영으로 완패했습니다. 아, 최근, 최근 경기 내용과 직전 경기에서는 에, 가시와가 이제 마치다에게 삼 대 영으로 비록 패하였지만은 최근 경기 내용과 선수 스쿼드면서 확연, 확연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가시와의 승을, 팔 번도 가시와 승을 예상합니다. 구 번 경기 이제 니카다와 쇼난인데 리그 십구 위와 사, 십사 위 싸움입니다. 지난 시즌은 일 승 일 패로 동률이었고 올 시즌은 이제 첫 대결인데 니카다는 직전 저 리그컵에서 도쿄베리에게 이제 완패를 했고 쇼난은 에프씨 도쿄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. 역대 상대 전적은 그 저 뭐야 오 승 이 무 삼 니카다가 약 우세이나, 아, 저는 이 경기를 쇼난의 승 또는 투픽 무승부를 예상합니다. 십 번 경기 시미즈와 이제 비셀 고베인데, 에, 비셀은 주중 리그에서, 어, 요코마리를 이제 그 제, 제압했죠. 주중 어, 어저께 수요일 날, 그저께인가. 에, 경기력은 비셀이, 비셀도, 비셀이 좋습니다. 시미즈보다. 시미즈는 조금 저 기복이 좀 심한 편인데, 에, 골 득실면에서도 비셀이 훨씬 우위고, 우위입니다. 이 경기 또한 저는 비셀 고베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. 십일 경기 에프씨 도쿄와 삼푸 히로인데 이 경기는 뭐 제가 볼 때는 뭐 구간 설명 필요 없이 삼푸 히로 이것도 단통승을 예상합니다. 십이 번 경기 교, 도, 도쿄베르와 이제 교토 상가인데 상대 전적은 사 승 이 무 사 패로 동률이고, 어, 교토 상가는 직전 일본 리그에서 홈에서 이제 에, 세레소 오사카인데 사 대 일로 아주 대패했고, 어, 대패했고, 어, 교, 교토 상가는 이제 어, 최근 삼 위 이제 리그 삼 위에 랭크돼 있고, 최근 흐름을 보면은 비슷한데 그래도 다, 교토 상가가 약간 우, 우위인 것 같, 우세합니다. 우위인 것 같고, 이 경기 또한 도, 교토 상가의 승 또는 무승부 투픽, 이 경기는 투픽을 어, 추천합니다. 십삼 경기 가와사키와 이제 감바 오사카인데 육 위와 구 위 대결이고 가와사키가 정배를 받았고, 어, 오십구 퍼센트 이제 지지율 배팅률을 보이고 있는데, 지난 시즌은 감바 오사카가 일 승 일 무로 우위를 점했고, 어, 시즌 첫 맞대결은, 에, 무승부를 했습니다. 이 경기도 투픽 추천합니다. 에, 가와사키, 이 홈 가와사키 승 또는 무승부 투픽을 추천합니다. 십사 경기 이제 광주와 강원인데, 직전 광주는 포항 원정에서 포항을 이제 예, 일 대 영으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제압했죠. 아, 공, 광주 공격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날카로운 면이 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강원도는, 어, 직전 경기에서 이제 울산과 일 대 일 무승부, 어, 선전했죠. 이 바람에 이제 뭐 토토 하시는 분들, 승부식 하시는 분들 완전히 쓰나미 났죠. 에, 광주의 이 기세가 더군다나 홈이고 이 꺾이질 않는 것 같아요. 기세가 아주 등등합니다. 약간의 뭐 적은, 어, 저거점은 있, 있지만 공수 양면에 저간 공격이 굉장히 날카롭, 날카롭습니다. 날카롭고 기세를 꺾이지 않는, 않을 것 같습니다. 십사 번에는 광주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. 이상 제 삼십육 회차 축구 승무패 이 차 영상을 마칩니다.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